아이씨, 저게 무슨 비비탄인 줄 알아 이 개새끼들. 그 안에 있는다고 안 맞냐? 네가 아저씨하고 계산할 게 있었네. 나 알지? 나 누구처럼 양아치 짓은 안 해.
야, 나 괜찮냐?
괜찮아?
지금 내가 괜찮아 보냐?
그런데 얘는 또 이 와중에 로맨스를 찍네.
아니 얘들이 지금 이거 뭐하는 시츄에이션이야? 혹시 연애하냐 니들?
진석이부터 놓아줘.
아니 그러고 보니 저 새끼도 말이 짧네. 야 씨발, 그래도 내가 한참 선배인데 이씨. 아 그게 뭔 개소리야 지금.
하지만
야, 이 씨발, 씨발. 저게 사람의 새끼가 아니야. 아 진짜 이 새끼 이거 벌레야 벌레. 씨발 레알 벌레. 씨.
어쨌든 태구 부하들의 목숨 약속은 못 지켰지만
형이 안 아프게 해줄게.
재현이의 목숨 약속만큼은 지켜주려는 마이사.
여자애는 어떡할까요?
뭘 어떻게 이 새끼야.
야, 칼 하나 줘봐. 아, 이왕 본 김에 내가 알아서 다 처리할게.
약속했잖아. 그건 내비둬.
그러니까 그러니까 없애야지. 얼마 못 사니까 얘가.
글쎄 그만 하라고 이 개새끼야. 네가 여기 누워 있었어야 돼 이 씨발 새끼야.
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북성파에게 목숨을 빼앗긴 재현은 이왕 시한부 인생인 삶 화끈하게 가기로 마음먹습니다.
Manners maketh
자리가 없네. 그냥 우리 합석할까?
man.